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수, 지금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다섯 방향으로 따뜻하게 난방할 수 있는 오방난로는 저렴한 가격에 안전하고 이동도 편리해요. 디자인도 깔끔하여 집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립니다. 필요한 부분만 켤 수 있어 전기세 걱정도 덜한 제품입니다. 정말 추천해요. 4위입니다. 초강력 5면 가열 오방난로는 빠르고 효율적인 난방을 제공합니다. 절전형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실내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. 이동이 간편하고 안전 기능까지 갖춰 겨울 동안 따뜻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3위입니다. 신일 전기스토브 세흐 SJ900은 가성비와 효율성이 뛰어난 겨울철 개인 난방기예요. 컴팩트한 디자인과 안전 기능을 갖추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따뜻함과 전기 절약까지 챙기고 싶다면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트루리빙 5방향 전기난로 히터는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깔끔하게 꾸며줍니다. 따뜻한 열기와 효율적인 에너지 소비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1위입니다. 홈플래닛 전기 히터는 적당한 크기와 회전 기능으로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전기요금 부담도 적고 안전 기능이 강화되어 있어 안심하고 쓰기 좋습니다.